재판부가 1심에서 손태승 우리금융지주 회장의 손을 들어주면서 지금 금융권에서는 후폭풍이 일고 있습니다. 제재의 부당함을 지적하는 금융권의 목소리는 커지고 있고 금융당국은 다른 금융사에 대한 제재를 두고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이 소식도 들어보겠습니다. 이한승 기자.
네, 이한승입니다.
손 회장이 징계 취소 판결을 받은 게 그러니까 다른 금융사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구실이 되고 있나 봅니다.
네, 맞습니다. 금융권에서도 금융협회들이 먼저 나섰는데요. 김광수 은행연합회장을 비롯한 6명의 금융권 협회장들은 어제 비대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손태승 회장 소송 얘기가 거론되면서 내부 통제 제도 개선에 대한 얘기가 오갔습니다. 특히 김광수 회장은 그동안 금융권 내부 통제 문제와 관련해 징계보다는 제도 개선으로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번 자리에서도 이런 얘기가 오간 것으로 해석됩니다.
반대로 제재 근거가 좀 약해진 금융당국 입장에서는 지금 좀 신경이 많이 복잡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겠죠. 금융감독원은 하나은행에 대한 제재심의위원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민이 깊어진 모양새입니다. 손 회장 선고가 확정 판결은 아니기 때문에 제재심위원들의 의견도 엇갈리면서 제재심 일정을 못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감원의 제재 근거 5가지 중 4가지가 위법이라고 재판부가 해석을 하면서 그중 인정받은 나머지 한 가지 근거인 내부 통제 기준 준수 의무에 대한 제재가 강화될 것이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사모펀드를 판매한 금융권 CEO들이 손태승 회장의 판결문을 무기로 징계 감경을 시도할 것으로 보여서 향후 재판과 제재심을 두고 금감원의 고심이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SBSBiz 이한승입니다.